미국 연준이 금리를 내렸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올해 세 번째 인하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보통 금값이 바로 뛰어야 하는데 이번엔 오히려 멈춘 듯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금리 인하는 시장 유동성을 늘리고 달러를 약하게 만들고 채권 수익률을 낮춥니다. 이 세 가지 모두 금에는 유리한 환경입니다. 실제로 발표 직후 주식은 오르고 미 국채금리는 떨어지고 달러는 약세 흐름을 보였죠. 즉, 금값이 오르기 좋은 조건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데 정작 금값은 크게 안 움직였습니다. 왜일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인하는 이미 시장이 대부분 선반영했다. 즉, 금값은 발표 전에 이미 반응했다는 겁니다. 금은 금리 하나만 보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금값은 달러 약세, 채권 수익률, 인플레이션 기대, 그리고 지정학 리스크까지 여러 신호가 동시에 맞아야 강하게 움직입니다. 이번 인하가 긍정적인 건 맞지만 폭등 신호로 이어지기엔 조건이 아직 완전히 갖춰지지 않은 거죠. 정리하면 연준의 금리 인하는 금값에 좋은 환경을 만들었고 달러가 더 약해지면 금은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금값이 다음 구간을 준비하는 전환점에 서 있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찰나를 지혜로 바꾸는 콘텐츠 ChalnaVibe.